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앞뒤 있는 분들과 인사를 나눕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여러분이 아는 것보다도 천만 배 더 사랑하시고 여러분이 느끼는 것보다 천만 배 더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맛보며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집 나가면 고생이라고 하잖아요. 예. 집 나가면 생각나는 곳이 집이에요. 예. 아무리 아무리 좋아도요, 아무리 가서 좋은 거 대접받아도 집보다 좋은 곳은 없더라고요. 또 하나, 아무리 좋은 교회라고 좋은 교회라고 소, 소개받고 가도 제일 좋은 거는 우리 교회더라고요. 예. 아, 진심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제일 좋은 교회 같아요. 어떤 분들은 가면 교회 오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저는 가는 날부터 여러분이 보고 싶은 거예요. 믿거나 말거나. 예. 아, 얼마나 교회가 좋은지 여러분 기도하는 여러분들, 예배를 사모하며 나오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가장 좋은 교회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어떻게 하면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어떻게 하면 행복한 교회, 건강한 교회, 은혜로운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을 많이 하며 또 그렇게 애를 쓰고 살아갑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저 사람만 없으면 돼, 이런 문제만 없으면 돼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문제를 밖에 두고 또 원인을 밖에 두고 자꾸 하다 보니까 정작 우리가 변화되고 정작 우리가 해결되는 문제는 관심이 없고 자꾸 밖에 것들과 싸우면서 우리는 많은 에너지를 쓰면서 정작 내 인생은 행복하지도 않고 내 가정은 건강하지도 않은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국의 기부천사 연예인으로 알려져 있는 션과 정혜연이라고 하는 부부가 있습니다. 그 부부는 굉장한 잉꼬 부부로 소문난 부부인데 그분들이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서 오래전에 어, 이런 인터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회자가 션에게 물었어요. 어떻게 하면 그토록 오랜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싸우지 않고 신혼같이 늘 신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도대체 뭡니까? 많은 사람이 연구해봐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걸 문제를 좀 바꾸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건강하고 은혜로운 공동체 가, 교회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 직장이 이렇게 은혜로운 직장이 될 수 있습니까? 똑같은 질문이에요. 션이라는 사람이 세 가지를 대답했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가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면 딱 맞는 대답이 나올 것 같아요. 첫째는 대접받으려 하지 말고 무조건 먼저 대접해 주십시오. 어딜 가지 내가 대접받으려고 하는 것이 문제이지, 내가 섬기는 자로 서 있다면 어느 공동체 가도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가정에 결혼을 할 때에 결혼의 목적이 내가 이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왔다라고 하는 목적을 바꾸면 여러분이 어떤 가정에서도 섬기고 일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때 훨씬 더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둘째는 남의 단점을 찾지 말고 장점을 보도록 노력하십시오. 여러분 각자마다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에 나는 장점만 있습니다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제가 빨리 병원에 보내드릴게요. 그런 분 없어요, 여러분. 또 난 단점만 있습니다. 그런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그분도 병원에 가셔야 돼요. 네? 인생은 누구나 장점이 있으면 그 장점이 곧 단점이 될 수 있어요. 또 단점이 다른 사람에겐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연애할 때는 그 장점이 좋아서 결혼했거든요. 살다 보니까 그 장점이 나랑 다른 점이에요. 불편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겐 장점이 구십오 퍼센트고 단점이 오 퍼센트밖에 없어요. 근데 그 단점 오 퍼센트를 바꾸려고 내 인생의 에너지 구십오 퍼센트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단점은 아, 그런가 보다 하라고 인정하시고 뭘 보면서요? 장점을 보면서 아, 내 남편은 이게 좋아. 내 자녀들은 이게, 이게 탁월해. 어, 우리 교회는 이런 것이 좋아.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가정, 우리 교회는 더 행복하고 건강한 그런 공동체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다. 오늘 내 인생 마지막으로 저 사람을 대하고 있다. 오늘 우리 인생의 마지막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어요. 미울 게 도대체 뭐가 있겠어요? 오늘 마지막인데. 뭐 마지막 만나는 사람에게 뭐 불평이 있겠습니까? 마지막 만나는 사람에게 뭐 무리할 게 있겠습니까? 마지막 만남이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내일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절박감이 있다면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에서 상대방에게 최고의 최선의 것을 주려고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세 가지. 이 세 가지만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 안에서 잘 지켜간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더라는 거예요. 누구나 어떻게 은혜로운 공동체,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갖고 있는데 그 고민에 대한 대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찾아가면 좋겠어요. 오십이 절 보십시다. 오십이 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자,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전쟁이 있었어요. 자, 이걸 우리가 바꾸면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 삶에 전쟁이 있는 거예요.
그런 물질과도 전쟁하고 가난과도 전쟁하고 사람들과도 많은 갈등들, 인생의 문제 우리는 씨름하며 살아가는데 사울이 사는 날 동안 블레셋과 큰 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크고 작은 전쟁들이 얼마나 많아요. 한 주간 지나오면서 크고 작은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걸 다 여러분의 삶에 전쟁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전쟁에 살아남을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이 전쟁에 승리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전쟁에서 우리가 많은 유익들을 얻을 수 있을까? 그걸 누리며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보니까 사울이 그 큰 전쟁들이 있었는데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 무슨 말이에요? 사울이 큰 전쟁을 할 때마다 큰 전쟁을 하기 위해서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또 용감한 사람, 이런 사람들, 다르게 말하면 스펙이 좋고 세상에 성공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을 다 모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 영적으로 한번 돌이켜보면 사울이 사는 날 동안 사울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면 블레셋 사람은 큰 싸움이 있었는데 믿음의 사람이는 어떻게 적을까요? 사울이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모았더라. 사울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모았더라. 사울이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이 모았더라. 이렇게 기록돼 정상적인데 뭐라고 그래요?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탁월한 사람. 어디서 많이 보는 거 같지 않습니까? 세상의 기업이 그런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삶이 그런 거죠. 세상 사람들은 능력 있는 사람, 재능이 많은 사람, 탁월한 사람, 스펙이 좋은 사람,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 기업을 키우고 어떻게 하면 우리 삶을 확장시켜가기 위해서 탁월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을 취하려고 그래요. 세상의 결혼도 그렇지 않아요? 세상에 결혼할 때 뭐예요? 조건을 보잖아요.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지, 직업은 뭔지, 학력은 뭔지, 건강한지 다 스펙을 보고 외형적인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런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하나님 앞에 은혜로 나가는 사람인지, 성령 충만한 사람인지 이걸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왜 그걸 가질까요? 인생 가운데 전쟁이 있습니다. 블레셋이라는 큰 강한 나라와 싸움을 해나가요. 그 싸움을 해나가기 위해서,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사울이 생각하는 건 뭐냐? 힘 있는 군사들이 많아야 돼. 용맹이 뛰어난 사람들이 많아야 돼. 무엇보다도 세상적으로 탁월한 사람이 많아야 내가 전쟁을 이길 수 있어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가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중요한 게 빠졌어요. 사울에게 없는 게 있어요. 다 붙잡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없다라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세상에 능력 있는 사람을 의지합니다. 돈 많은 사람들의 기울거립니다. 세상에 있는 조건이 좋은 사람들을 취하고 살아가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특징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사울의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시기 전에 신명기를 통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해야 될 것을 가르쳐 줬다 그랬어요. 하지 말아야 될 게 뭐라고 그랬어요? 말, 마병을 많이 두지 말고 군사를 많이 두지 마라. 첫 번째 조건에서 배제.
하나님 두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더 붙들기 때문에 하나님 의지하지 않기 위해서 마병을 많이 두지 말라 그러는데 사울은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이 없으니까 마병을 많이 두는 삶을 살아가요. 두 번째, 은금을 많이 써요. 경제력을 키우지 말라는. 세 번째로 아내를 많이 둬서 쾌락에 빠지지 말라. 왕은 그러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하면서 왕이 해야 될 것을 가르쳐 줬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서 옆에 두고 늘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고 율법의 모든 말과 규례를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라. 근데 사울의 인생은 정반대죠. 참 사람 인생이 청개구리 같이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 하라는 건 절대 안 하고요. 하나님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는. 여러분 자녀들을 키울 때 그러잖아요. 부모들이 하라는 건 절대 안 하고요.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는. 근데 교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 말고 다른 교회는 많더라니까요. 네? 하라는 건 하지 않고 기도하십시오. 성경을 읽으십시오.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라고 하잖아요. 네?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안 해요. 미워하지 마십시오. 용서, 어, 이제 미워하지 마십시오. 용서하십시오. 그런데 그런 거는 열심히 예, 하지 말라는 것은 또 골라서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근본적인 이유가 뭐라고요? 사울의 인생의 하나의 결핍. 하나의 결핍. 하나님이 없더라는. 하나님 없는 인생은요, 누군가 내 도울 사람이 있어야 돼요. 누군가 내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있어야 되고요. 누군가 내 삶에 무장된 것들이 있어야 되니까 끊임없이 사울의 인생은 자신의 것을 키우고 자신을 키워가며 무장해가는, 자신을 무장해서 전쟁에 승리하려고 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역대상 십 장 십삼 절에 사울의 죽음을 다루고 있어요. 사울이 죽는 것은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인생이 그렇지 못한 인생이 되었기 때문에 멸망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십사 절에도 보니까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멸망으로 갔다. 자, 이후에 하나님이 사울의 죽음을 얘기하면서 그가 돈이 없었기 때문에, 더 강한 군대가 없었기 때문에, 더 경제력이 탁월하지 못했기 때문에, 좋은 대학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에 죽었더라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듣지 않아서 죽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수많은 역사, 수많은 왕들의 역사가 있죠. 왕조실록이라고 하잖아요. 왕들의 역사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왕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왕이 있어요. 기준은 딱 하나예요. 얼마나 부국 강병을 이루느냐? 그건 하나님이 선하시냐, 하나님 앞에 선하냐 악하냐 그 기준이 아니었어요. 얼마나 땅을 넓혔는지, 얼마나 막 강한 군사력을 가졌는지 전혀 조건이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조건 딱 하나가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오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여러분이 선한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세상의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산다 할지라도 그건 실패한 인생이 되어지며 결국 하나님 앞에 망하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의 인생이 하나님이 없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보는 마다 사람들만 의지하고 세상의 것을 무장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었는데 결국은 멸망과 죽음으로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울의 인생과 정반대 인생을 살았던 다윗의 인생이 있어요. 자, 다윗의 인생을 보니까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보십시다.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아둘람 굴로 도망하여, 아둘람이라는 걸 잘 생각해요. 아둘람 공동체라고 그래요. 아둘람 굴로 도망하여 그의 형제와 아버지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그 다음 보니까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 다윗에게 모인 사람들, 다윗이 다윗의 공동체에 오는 사람들은 아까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탁월한 사람이 아니라 환난당하는 사람들, 빚진 자들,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되어 모였고 그들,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다. 그와 함께한 자가 약 사백 명가량 되었다. 아둘람이라고 하는 것은 은신처, 피난처라는 뜻을 하고, 우리 영혼의 은신처, 우리 영혼의 피난처가 어디죠? 교회잖아요, 여러분. 교회를 얘기하고 있는데 교회에 누가 모였어요? 교회에 누가 모였다고요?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을 모여서 하나님은 다윗의 위대한 왕국을 만들어내시고 다윗의 위대한 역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뤄가시는데 그들을 사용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교회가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연약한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교회는 능력 없는 사람들이 모여요. 교회는 가난하고 마음 상하고 애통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환난당한다는 건 삶에 억눌리고 외적인 핍박을 받는다는 뜻이고요. 빚진 자들은 경제적인 파산을, 파산을 경험하는 생계의 위기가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마음이 원통한 자는 관계의 상처, 내면의 아픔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복음성경에 오래된 복음성경에 보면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내게 오라, 어, 죄에 빠진 사람들아 내게 오라, 슬픈 자, 괴로운 자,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와라. 주님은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삶에 지친 사람, 인생의 문제와 아픔을 갖고 있는 사람 다 오라. 주님은 그런 사람을 부르셔요. 근데 교회의 많은 성도들의 관심은 싫어요. 돈 있는 사람 좀 오면 좋지. 능력 있는 사람은 좀 와야지. 세상적으로 스펙이 좋은 사람들이 좀 와야지. 외형적으로 좀 번드르르한 사람 좀 오면 좋겠고, 젊고 능력 있는 사람 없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아멘 안 하잖아요. 봐. 네? 우리 교회는 가난하고 힘들고 병들고 하, 마음 상한 사람들이 와서 주의 큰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누리는 아둘람 공동체 같은 교회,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공동체인 것을 믿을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다 그런 전형 아닙니까, 여러분? 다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 다 와서, 다 이 말은 세상적으로 말하면 쓸모없는 사람들이 함께 왔어요. 와서 여러 가지 삶의 아픔과 인생의 문제들이 있지만 그들이 하나님, 다윗이 섬겼던 그 하나님을 중심으로 회복이 되어지고 치유가 되어짐으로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역사들을 이뤄가는 위대한 일꾼들로 다 쓰임받았던 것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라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사울에게는 없는데 다윗에게만 있는 것. 사울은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힘을 무장해야 돼요. 그래서 능력 있는 사람, 탁월한 사람, 용감한 사람들이 필요했어요. 근데 다윗은 하나님이 늘 계셔. 다윗의 인생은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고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군서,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사람들 때문에 연연하지 않아요. 사람이 많고 적음이 전쟁의 승리를 하지 않는 걸 알고 있어요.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어요. 자, 보실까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 보십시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 속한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때 구원하시는 거야. 돈 많은 사람이 있어도 능력이 많은 사람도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밀어내시면 우리는 다 망한다는 분명한 믿음, 다윗에게 갖고 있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수만 수천 명이 모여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망하는 공동체가 되어지고, 이렇게 가난하고 환난당하고 빚진 자들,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모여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그 연약한 그룹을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을 다윗은 믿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십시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보니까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다윗의 믿음은 그런 거예요. 도울 힘이 없는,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 내 인생을 도와줄 수 없는, 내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없다라는 걸 믿었어요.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다윗의 믿음. 자, 보십시다. 시편 이십칠, 이십 편 칠 절 보십시다. 시편 이십 편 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자, 근데 보니까 어떤 사람은 병거, 마병을 의지하고요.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고 어떤 사람은 사람을 의지해요. 그게 누구예요? 사울. 사울은 말을 의지해요. 사울은 사람들을 의지해요. 사람들은 세상의 권세를 의지해요. 근데 우리는, 다윗은, 다윗 공동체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만 붙들고 살겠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었기에 누구든지 다 와도 괜찮아요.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 병든 사람, 여러분, 이게 다 우리 교회의 모습 아니냐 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시편 육십 편 오 절 칠 절 보십시오. 나의 영혼아 잠잠히 누구를 바라라고요? 하나님만 바라라. 이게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있다고 했죠. 하나님 도가 아니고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라. 하면 왜 그러냐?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는도다. 오직 그만이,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요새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믿습니까? 그걸 믿으세요? 근데 왜 자꾸 돈 없다고 왜 낙심하고, 왜 나에게는 좋은 사람이 없다고, 나는 왜 저런 인간을 만나서 고생한다고 그런 생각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구원자시고 하나님이 우리 기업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 되셔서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인도하시기에 오늘 우리들의 고백은 그러기 때문에 다윗처럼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공동체, 우리, 우리 교회 공동체는 사울 공동체, 다윗 공동체, 어떤 공동체가 돼야 될까요? 당연히 다윗 공동체라가 돼야 되겠죠. 우리 다윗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보니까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십 절 봅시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우리는 우리가 살아있고 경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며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자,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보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큰 역사들을 이루어가는데 그 교회 공동체는 누구였다고요? 무명한 자, 죽은 자, 징계를 받은 자, 근심하는 자, 가난한 자, 아무것도 없는 자들 같아요. 다 보니까 고만고만한 거예요. 예. 다 어머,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도 이런 기적이 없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오합지졸을 모아놓을 수 있을까요? 참, 그것도 기적이야. 사도 바울이 보니까 고린도 교회 보니까 그렇게 능력 있는 사람도 없고 부족한 사람들 다 덩어리인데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있더라는 거예요. 고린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 보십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미련한 자들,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어, 이렇게 다 모아놓으시고 그 미련한 자들을 택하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교회 와서 가진 척하지 마. 가진 척하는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배운 척하는 사람들, 잘난 척하는 사람들, 우리에겐 없지만 예, 그런 사람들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연약한 사람들이 모이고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서 주님을 만남으로 변화되어지고 주님을 만남으로 치유되어지고 주님을 만남으로 회복되어지고 주님을 만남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을 드러내는 그런 공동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후로 우리 교회에 왜 저런 사람들만 모였어? 왜 사람들이 저 모양이야? 이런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능력 있는 사람만 모았으면 우리 여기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다 우리처럼 모나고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를 모아놓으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계획하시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실 것을 기대하시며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한국에 가서 고민한 게 뭐냐면 교회를 우리는 교회가 어떤 교회 공동체가 돼야 되나 보니까 제가 호텔하고 병원을 비교해 봤어요. 호텔 같은 교회도 있고요, 병원 같은 교회도 있죠. 그럼 호텔은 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최고의 서비스를 받으러 가는 거잖아요. 방이 좋아야 되고요. 불편함이 없어야 돼요. 불친절하면 안 돼요. 다 좋은 서비스. 내가 돈을 냈으니까 정당한 대가를 받고 좋은 서비스를 받아. 그럴 목적으로 호텔로 가는 거예요. 네, 여러분 병원은 뭐예요? 병원은 내가 고침을 받으러 가는 거예요. 병원에 가는 사람들은 다 아픈 사람들, 병든 사람, 오만 가지 병을 갖고, 예? 그런 곳. 그 교회는 호텔 같은 곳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누구는 여러분 오시면서 내가 나를 섬김, 어, 섬김을 받고 누가 나를 다 대접해주고 나를 막 높여주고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교회로 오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교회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아픔을 들고 여러분의 인생 문제를 들고 여러분의 고통을 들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서 다 변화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병원에 가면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잖아요. 저 이번에 가가지고 여러 병원을 다녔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하, 정말 환자들이 이렇게 많구나. 환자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그 환자들에 비하면 나는 환자가 아니구나 한 걸 깨닫고 왔어요. 아, 내가 진짜 건강하구나. 어떤 병원에 갔더니 막 드러누워 있는 사람, 휠체어 타고 다니는 사람, 걷지 못 쩔뚝거리는 사람, 다른 사람 의지에만 뭔가 움직이는 사람, 얼마나 환자들이 많은지. 그 환자들, 그런 그 이 환자들은 교회 병원은 다 거절하잖아요. 누구든지 다 오라고 그래요. 아픈 사람, 병든 사람 다 오라고 그래요. 와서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을 다 해결받기 위해서 예, 오는 것처럼 교회는 고로도 아닌 것이 아닙니까? 교회는 여기서 상처받은 곳, 어, 여러분이 삶의 아픔, 가정의 아픔, 자녀들의 아픔, 여러분 인생의 건강의 문제, 또 여러분 삶에 있는 뭐 사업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 있는 사람들이 와서 주님 앞에 은혜를 받고 위로를 받으며 주님의 주신 힘을 얻으며 능력 가운데 세워져 가기 위해서 오는 그런 예, 사울 공동체 같은 교회가 아니라 다윗 공동체 같은 교회고 세워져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병원에 가면 있는 모습 그대로 갔지만 꼭 만나야 될 사람이 있어요. 카운터에 있는 아가씨를 만나러 간 게 아니에요. 예? 병원에 왜 가는 거예요? 간호사 만나러 가는 게 아니에요. 병원에는 가서 의사를 만나야 돼요. 의사를 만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명의를 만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오랫동안 기다려야 돼요. 내 시간 오는지 간절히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다가 지쳐가 가버리면 안 돼요. 의사를 만나야 진료를 받고 처방을 받고 회복이 되어지는 그런 거죠. 그래서 오래 기다린다고 사람들이 짜증내지 않고 끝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의사를 만나기 위해서. 의사를 만나 치료를 받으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교회도 마찬가지. 병든 사람 다 와도 돼요. 가난하고 힘들고 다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환영하세요. 교회에 와서 만나야 될 분이 있는 거예요. 교회 와서 목사만 보고 가면 안 돼요. 교회만 가서 권사님만 만나고 가면 안 돼요. 교회 가서 친구만 만나고 가면 안 돼요. 교회 가서 누구를 만나야 돼요? 영혼의 의사이신 하나님을, 영혼의 의사이신 주님을 만나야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주님을 만나야 우리 삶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병원 가가지고 아무리 예쁜 사람 봐도 소용없어요. 병원 가가지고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 만나서 위로를 받고 내 마음을 알아줘도 아무 소용없다 이 말이에요. 의사를 만나야 되는 것처럼 교회에 오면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야 돼요. 영혼의 주님을 만나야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영혼의 주님을 만나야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주님을 만나야 여러분의 삶의 아픔과 고통들이 치유를 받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누구를 만나는? 주님을 만나는 그런 곳이다. 여러분이 올 때마다 우리 목사님 얼마나 한국 갔다 왔으니까 나, 저보러 오신 분 안 계시죠? 예? 한국 갔다 온다는데 목사님 만나러 가야지 이런 분만 아니고 오늘 주님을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어떤 통로를 통해서든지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고 주님을 만남으로 회복되어져서 사울, 다윗 공동체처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영광 위에 온전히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병원에 가보니까 놀라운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병원에 갔더니 아픈 사람인데 좀 덜 아픈 사람, 오랫동안 있다가 좀 치유받은 사람이 있는데 놀라운 모습은 뭐냐면 그 치료받은 사람이 더 연약한 사람을 돌봐주고 있더라고요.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교회는 여러분 다 연약함으로 왔지만 주님의 주님을 만남으로 여러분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치유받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게 목적이 아니라 그분들이 더 연약하신 분, 더 가난한 분, 더 부족하신 분들을 돌보고 섬기고 치유하는 그런 공동체로 세워져 가는 것. 그래서 헨리 나우웬이라는 분이 유명한 얘기했어요. 상처 입은 치유자다. 여러분은 다 문제를 갖고 있고 아픔을 갖고 다 왔어요. 온 것으로 끝나지 않고 주님을 만나야 돼요. 주님 만나고 치료를 받아야 돼요. 거기가 목적이 아니라, 종착점이 아니라 뭐라고요? 상처 입은 치유자로 살아요.
여러분의 아픔, 여러분의 고통, 그 모습을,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가지고 더 연약한 사람을 돌보는 공동체. 헨리 나우웬이라는 분이 상처 입은 치유자를 보면 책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자신의 고통과 상처를 통해 다른 이의 아픔을 공감하고 치유하는 사람이다. 상처 입은 치유자는, 진정한 치유자는 자신의 상처를 직면하고 그 상처를 통해 남을 위로할 수 있는 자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의 문제를 때문에 고통당하는 분들이 있어요. 부부 때문에 갈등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분들이 있어요. 주님 앞에 나와서 그 문제를 해결받고 나면 놀라운 게 생겨요. 아, 나도 이런 힘든 일이 있었는데. 더 힘든 분들을 보면서 공감의 능력, 주님의 마음을 갖게 되어지고 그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며 주님의 마음으로 상처 입은 치유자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생겨지는 것. 이게 교회의 위대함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실 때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십시다. 우리 한번 인사하십시다. 아멘입니까? 네, 모두가 상처 입은 치유자들이 되어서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세워져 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야 될 줄 압니다. 그러면서 여성 신학자인 도르트 젤레라고 하는 분이 이런 얘기했어요. 형제를 향하여 사랑의 손을 내밀지 못한 사람은 고장난 사람. 연약한 사람들 보는데 아무 마음이 없어. 아, 내 영혼이 고장났구나. 하나님 앞에 빨리 치유를 받아야 되는구나. 더 연약한, 더 힘든 사람들을 보면서 내 마음에 어떤 변화가 없어. 아, 내 마음이 고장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내가 주님이 필요한 사람이고, 아, 내가 주님의 마음이 필요한 사람인데, 아, 내가 먼저 해결돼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들 하는 거예요. 결국은 행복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 되기엔 결정적인 것은 외형적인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문제라고요? 내가 주님을 만나야 돼. 내가 주님 앞에서 회복이 돼야 되고, 내가 치유받고 하나님의 주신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내가 회복이 되어져야 다른 사람을 돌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일꾼이 되어지는 거예요. 교회는 분명한 목적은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 주님을 만남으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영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가며 상처 입은 치유자로 또 은혜의 공동체로 세워져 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